자, 이번 영상에서는 구월 십삼일 정기점검 사전 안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 입력하시면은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구월 십삼일 정기점검 사전 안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정을 보시면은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이런 식으로 네 시간 진행을 하고요. 정기점검 내용을 보시면은 시공의 틈새에서 출현하는 몬스터 처치 시 획득하는 보상이 상향됩니다. 자, 사실 지금 시공의 틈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시공의 틈새 안 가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상이 굉장히 구려요. 보상도 구리고 이제 군단장을 잡을 때 걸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획득하는 보상이 상향되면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 시공의 틈새 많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떤 보상이 어떻게 상향될지는 모르겠지만 보상을 좀 많이 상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상에서 뭐 조금 상향해봤자 사실상 안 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보상을 좀 많이 상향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파티던전 캐티안의 계곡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일부 변경 및 상향됩니다. 자, 캐티안의 계곡 같은 경우는 이제 희귀 머플러나 영웅 머플러 요런 아이템들이 뜨죠. 자, 파티던전에서 캐티안의 계곡 어려움을 봤을 때 이제 요 영웅의 머플러 요런 아이템들이 뜨는데 요거를 먹어봤자 사실상 다이아 가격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먹더라도 그렇게 기쁘지가 않거든요. 뭐 보통 난이도에서 이제 기사대장 머플러 요거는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긴 한데 이제 보통은 잘 안 가요. 왜냐하면은 어려움 이상으로 많이 가는데, 어려움 이상 많이 가는 이유가 레어 스킬북 때문에 이제 가는 경우가 많고요. 악몽 같은 경우는 이제 영웅 스킬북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악몽을 많이 가요. 근데 악몽에서 얻는 요 머플러, 선지자 머플러 가격 보시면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사실상 영웅 스킬북 나올 확률 굉장히 낮고 영웅 머플러 나올 확률도 굉장히 낮고요. 희귀 머플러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어, 희귀 머플러 나온다 하더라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캐티안의 계곡 안 가시는 분들도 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잘 안 갑니다. 보상이 너무 구리고 사람들도 잘 안 모이기 때문에 저도 잘 안 갑니다. 근데 이제 보상이 일부 변경 및 상향이 되기 때문에 이제 좀 사람들이 어, 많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얼마나 변경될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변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일부 필드보스의 출연시간과 보상 획득 확률이 변경됩니다. 제 생각에 출연시간을 어, 좀 늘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출연시간이 너무 짧으면은 보탐 도느라 시간이 다 소비가 되기 때문에 출연시간을 좀 늘리고 이제 확률을 상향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부 업적의 달성 단계가 추가됩니다. 일단 저희가 가장 원하는 업적 같은 경우는 제니나 아니면 소환권 주는 업적, 요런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요런 단계 달성 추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타 버그 및 편의성 개선, 요거는 항상 하는데 어, 솔직히 맨날 되는 게 없어요. 오류 고친다고는 하지만 어, 오류 고쳐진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신규 패키지 추가. 지난주에 신규 패키지가 추가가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규 패키지가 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벤트 종료를 보시면 루나의 골드 핫타임 이벤트 종료, 그리고 무지개빛 제작 이벤트 종료. 그래서 이제 무지개빛 이벤트가 종료되니까 제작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벤트 들어가셔서 무지개 팔레트 요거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요거 희귀정수 교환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레어 코스튬 소환권. 자, 요거 확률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요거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내일 패치를 하기 때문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아, 제발. 자, 가자! 오케이. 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레어 코스튬 얻었고, 어, 나머지는 전부 다 골드 보급상자 바꿔주면 됩니다. 자, 열일곱 개 오만 골드면은 이제 팔십오만 골드이죠. 그래서 요거 제작한 다음에 골드 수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월 십삼일 정기점검 사전 안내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그래도 이번 패치는 어, 조금 쓸만하게 패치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제노니아 패치를 보면은 어, 진짜 쓸모없는 패치 할 때가 좀 많고, 패치를 하더라도 제대로 안 고쳐지는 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시공의 틈새 같은 경우는 어, 컨텐츠를 좀 더 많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시공의 컨텐츠 패치해주는 거 나쁘지 않고요. 아, 물론 얼마나 어떻게 보상을 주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 나쁘지 않고, 파티 던전 요것도 보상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요거 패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패치할 때 제대로 좀 패치해줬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이렇게 쿠폰 입력하시면은 아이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어, 추가 미션 추후에 완료해서 바로바로 미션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